찾아보니까 상설 전시가 많더라고. 미술, 뭐 서예, 뭐 동양화, 수묵화 이런 거 많더라고요. 잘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갖다가 친구들이나 애들이나 가끔 가서 보거든요. 얼마 전에 저번 한 몇 달 전에 그 중국 화가 우관중이라고 그 예술의 전당에 왔었어요. 저기 와서 그 친구랑 한번 가봤는데 참 그 좀 보고 느끼는 점도 많았고 아직 저한테 뭐 도움이 되고 안 되고 이런 걸 떠나서 한순간에 그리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그런 분들은 한 그림 딱 보면 이건 뭐 저기 우 선생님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뭐 한순간에 쫙 하고 딱 이런 걸 보고 어느 정도 예술의 경지가 가면 그 경지가 나올까. 욕심이긴 하겠지만 아무튼 뭐 이왕 시작한 거 한번 가볼랍니다. 왜 이럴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
예, 박수.